울산시교육청이 교직원들을 대상으로 오는 이십오일 문형배 전 헌법재판관을 초청해 헌법 특강을 할 예정인데요. 문 전 재판관 강사 선정을 두고 울산시의회 교육위원회가 정치적 중립 위반 문제를 제기하면서 지역사회에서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시교육청이 최근 교사들이 겪는 교권 침해와 현장체험학습 사고 책임 문제 등에 대해 헌법적 관점으로 살펴보기 위해 교직원을 대상으로 마련한 문형배 전 헌법재판관 초청 헌법특강. 교사 사백여 명이 참여를 신청하며 선착순 마감됐는데 특강이 열리기도 전에 국민의힘 시의원들을 중심으로 시교육청이 문 전 재판관을 굳이 초청했어야 했냐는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교육청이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사람을 불러 특강을 하려고 한단 겁니다.
논란의 중심에 있는 이런 분들을 왜 교육청에서, 에? 학생들 상대로 하는 교직원들, 교직원들은 또 학생을 가르쳐야 되는 대상이잖아요. 이런 사람을 상대로 했을 때 왜 이렇게 논란이 되시는 분들을 모셔가지고 하냐고요.
논란은 결국 교육계와 시민사회까지 번졌고 국민의힘 의원으로 구성된 시의회 교육위원회가 문 전 재판관을 논란의 인물로 규정하는 것이 오히려 정치적 해석이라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헌법재판관 전원일치로 결정된 대통령 윤석열 파면에 대해 국민 여론은 찬반이 반반으로 나뉘었다고 주장하며 헌법 제도를 부정했다. 이는 대한민국의 민주체제를 부인하는 것과 진배없다.
헌법재판소의 탄핵 선고가 문형배 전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 개인에 의한 선고가 아니라 전원 합의로 이뤄진 선고였던 만큼 문제가 없단 겁니다. 시교육청의 추가 경정 예산안 심의를 앞둔 상황에서 시의회 교육위원회가 해당 특강을 빌미로 시교육청을 압박하는 게 아니냐는 우려 섞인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시교육청은 문 전 재판관이 정치적으로 중립적이라는 입장을 고수하며 오는 이십오일 예정대로 특강을 진행한다는 입장입니다.
교직원들의 어떤 헌법 소양과 법적 역량 강화를 위해 기획된 순수한 교육 연수입니다. 정치적 편향성이 있다고 저희는 그런 목적 자체로 시도한 건 아니고 정치적 편향성을 바라보는 것 자체에 대해서 왜 논란이 되는지.
국민의힘 의원들로 구성된 시의회 교육위원회와 진보성향 교육감의 울산시교육청이 문 전 재판관 강사 선정을 두고 의견이 갈리는 가운데 시교육청의 추경 예산 심의에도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jcn 뉴스 박영훈입니다.